검붉은 빛을 띤 하늘에서 불길한 검은 잔해가 무수히 떨어집니다. 한때 누군가가 오고 갔을 아름다운 건물들은 속절없이 무너지고 모든 광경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표정엔 혼돈, 두려움, 고통이 가득 차오릅니다. 이 비극적인 작품은 단순히 한 폭의 그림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생생한 생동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눈앞에서 살아 움직이는 듯한 끔찍한 참상의 모습. 작가는 어째서 이 작품을 이토록 사실적으로 그려냈을까요? 마치 실제 장면처럼 느껴지는 그림, 칼 블류로프의 폼페이 최후의 날입니다. 가로 육 점 오 미터, 세로 사 점 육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화폭에 담긴 지옥 같은 풍경. 이 그림은 고대 폼페이에서 벌어졌던 가장 참혹한 재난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때 고대 로마의 도시로 번성했던 폼페이는 화산 폭발로 멸망했습니다. 당시 약 이천 명 정도의 사람이 목숨을 잃었는데요. 주민들이 일궈낸 도시 전체가 하룻밤 사이 화산재에 뒤덮여 사라졌죠. 서기 칠십구 년에 이뤄진 이 사건은 십팔 세기에 이르러서야 유적 발굴을 통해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이 그림의 작가 칼 블류로프는 이 시기 이탈리아를 유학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발굴되기 시작한 폼페이 유적들은 그에게 크나큰 충격을 줬죠. 그가 활동하던 천팔백이십이 년엔 멈춘 줄 알았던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며 폼페이의 종말이 재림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칼 블류로프는 폼페이 복원 현장에 투입된 형 덕분에 직접 유물들을 접하게 됐는데요. 자신을 덮쳐오는 화산 잔해물을 미처 피할 새도 없이 죽음을 맞은 폼페이의 주민들. 단단히 굳어진 화산재 안에 그대로 보존된 주민들의 유해는 블류로프의 마음에 비극적 울림을 주기 충분했습니다. 결국 그는 이 재난을 캔버스 위에 직접 재현하기로 마음먹죠. 작가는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 철저히 조사했습니다. 유적지를 답사하며 폼페이 유적 발굴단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유적지에서 발견된 유물 하나도 기회를 놓치지 않고 스케치했죠. 폼페이에 관련된 사료와 문헌도 가리지 않고 찾아 읽어서 그 지식이 고고학자와 맞먹을 정도였습니다. 그가 그림을 그리기 전 폼페이를 연구한 기간만 약 오 년. 그의 노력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도합 삼십 제곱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화폭을 택한 칼 블류로프. 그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화폭을 택해 폼페이에 닥친 재앙의 위압감을 담고자 했습니다. 작품을 그리는 데만 약 일 년의 시간이 소요됐죠. 그는 자신이 본 지형, 건물 하나하나를 실제와 똑같이 묘사했습니다. 그 결과 거대한 화면 속에 폼페이의 지옥 같은 비극은 그대로 옮겨졌죠. 그림 속엔 저 멀리 베수비오 화산이 용암을 분출하고 있습니다. 화산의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듯 하늘은 붉은색을 띠고 번쩍이는 천둥번개가 내리치며 신전의 조각상부터 차근차근 건물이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화산 폭발 직후 끊임없이 분출되는 유해가스와 떨어지는 화산재로 인해 대기는 검붉게 타오르게 됩니다. 폭발의 여파로 지형은 사정없이 흔들리고 지진을 견디지 못한 건물들은 결국 차례로 무너지는 수순을 밟죠. 폼페이 최후의 날은 화산 분출 이후 도시에 닥쳐온 재앙을 실제 재난과 똑같이 구현하고 있습니다. 디테일을 뜯어보면 그 묘사력이 남다른데요. 폼페이의 실존 장소, 무덤의 거리를 참고해 석조 포장도로를 작품에 고스란히 담아냄은 물론 화산재로 이루어진 암흑구름이 퍼져 해가 지지 않은 시각에도 칠흑같이 깜깜해진 도시 상황을 명확히 그려냈죠. 이에 더해 지진 방향과 강도에 따라 건물이 무너지는 정도까지 고증해냈는데요. 이러한 디테일한 표현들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작가의 세밀한 묘사는 자연뿐만 아니라 사람을 표현하는 데에도 발휘됩니다. 힘없는 노인을 들쳐안고 서둘러 피난을 떠나는 사람들의 몸짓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쓰러진 연인을 껴안고 생사를 확인하는 상대의 표정엔 절망이 번져오르죠. 이 밖에도 보물을 훔쳐 달아나는 사람과 천둥소리를 듣고 놀라 튀어오르는 말 등 재난 속 가지각색의 상황들이 눈에 띄는데요. 작가는 당시 사람들이 가질 법한 혼돈 감정과 부정한 행위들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재앙의 비극적인 면모를 강조했습니다. 떨어지는 건물 파편에 맞아 쓰러진 사람들을 그릴 땐 폼페이 주민들의 실제 유해를 적극적으로 참고하기도 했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림 오른쪽 귀퉁이에서 자신의 어머니를 일으키려는 청년의 모습입니다. 블류로프는 재밌게도 이 청년에게 실존 인물의 얼굴을 대입했는데요. 바로 베수비오 화산 폭발 당시 폼페이를 탈출한 생존자 중 한 명이었던 플리니우스입니다. 그가 남긴 이백사십칠 통의 편지 중엔 당시 폼페이의 상황을 설명한 생존 기록도 포함되어 있었죠. 기록엔 화산 폭발 이후 도심에 발생한 재해를 비롯해 대리석을 이용해 만든 건물 장식이나 동물 모양을 한 물병 등 당시 생활용품에 대한 전반적인 묘사가 담겨 있었는데요. 플리니우스가 남긴 정보들은 블류로프가 고대 폼페이를 제대로 구현하는데 큰 밑거름이 되어줬습니다. 때문에 작가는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이 플리니우스의 얼굴을 직접적으로 작품에 녹여냈죠. 폼페이 최후의 날의 또 다른 재미있는 지점은 바로 화가 자신의 얼굴 또한 그림 안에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림의 왼쪽을 관찰하면 화구를 잔뜩 머리에 인 채로 열심히 대피하고 있는 칼 블류로프가 보이죠. 화가는 그림 속에 등장하며 폼페이의 몰락을 그리는 기록자인 동시에 재난의 순간을 관찰하는 목격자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에게서 시야를 좀 더 넓혀봅시다. 머리에 항아리를 이고 있는 여성, 그 앞에 아이를 가슴에 안고 있는 여성, 더 앞쪽에 두 딸을 품에 안고 두려워하는 여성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맞습니다. 세 명의 여성 모두 같은 얼굴을 하고 있죠. 이 여성은 율리아 사모일로바 백작 부인으로 칼 블류로프가 사랑했던 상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화가는 헤어진 연인을 그림 안에 새겨넣음으로써 과거 폼페이에 있었던 재난을 현재 시점으로 끌고 오고자 했습니다. 폼페이의 재해가 마냥 과거의 일이 아니란 걸 뚜렷하게 전달하고자 했던 거죠. 뿐만 아니라 폼페이 최후의 날에는 곳곳에 다른 의미심장한 상징들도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작품 아래 십자가를 목에 건 기독교 사제가 파괴된 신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오른편엔 로마 제국의 기존 종교를 섬기는 이교도 사제가 자신의 신념을 잃어버린 채 폐물을 잔뜩 훔쳐 달아나고 있네요. 폼페이가 존재하던 당시 로마 제국은 신흥 종교로 부흥하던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었는데요. 기존의 신전이 무너지고 새로운 종교의 소멸을 지켜보는 이 구도는 마치 옛날 것이 없어지고 새로운 것이 그 자리를 차지하리라는 묘한 암시를 줍니다. 작품 중앙의 여성과 아이 또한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여성이 상징하는 구세대는 죽게 되지만 새로운 세대인 아이가 세상을 살게 될 것임을 쓰러진 여성 옆에 생기 있는 아이를 통해 넌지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역사적 사실을 통해 비극적 장면을 그리면서 그 안에 자신이 살던 시대의 문제를 담는 것. 실제로 이 그림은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줬죠. 하지만 사실 칼 블류로프가 원래부터 이런 그림을 그렸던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초기엔 이탈리아 귀족들을 찬양하는 내용의 작고 아기자기한 수채화를 그려왔죠. 그렇다면 대체 왜 그는 이런 그림을 그렸을까요? 그건 당시의 정치 상황과 관련이 있습니다. 블류로프의 고향 러시아에선 황제의 절대 권력에 대항하며 기존의 정치 체제를 뒤집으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프랑스 혁명 등 유럽 전역에 퍼진 자유의 바람이 러시아에도 영향을 미친 건데요. 하지만 이어진 반란은 실패로 돌아가며 러시아엔 피해 바람이 불게 됩니다. 블류로프의 눈에는 폼페이의 멸망과 당시 러시아를 덮쳤던 혼돈이 비슷하게 겹쳐 보이는데요. 고대 로마의 도시였던 폼페이는 사실 로마인들이 유흥지로 찾는 환락의 도시로 유명했습니다. 선술집과 사창가가 즐비한 거리. 사람들은 술에 양껏 취하고 검투사의 죽음을 즐기며 향락에 빠져들곤 했죠. 이 때문에 고대 로마의 사람들은 베수비오 화산 폭발을 폼페이를 향한 신의 형벌로 여기고 한동안 두려움에 떨었는데요. 민중을 억압하며 사치를 즐기던 지주들을 대상으로 일으킨 움직임과 혼란을 환락의 도시 폼페이를 덮친 멸망에 비유한 것이죠. 작가는 혼란의 러시아를 폼페이의 멸망에 빗대 표현했습니다. 천지가 개벽하는 변화 앞에 한낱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고자 한 것이죠. 이러한 화가의 감정은 화폭 안에 있는 자화상을 통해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화구를 옮기다가 화산재에 휩쓸려버린 블류로프 자신. 재난의 순간을 피하지 못한 본인을 그려냄으로써 혼란한 조국에 대한 안타까운 감정을 예술로 승화한 겁니다. 이렇듯 폼페이 최후의 날에는 고향 러시아에서 벌어지는 혼란을 슬피 여기는 화가의 감정이 절절히 담겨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보면 그림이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오죠. 그만의 화법을 통해 폼페이의 모습을 생생히 재현했기 때문일까요? 블류로프가 정성을 쏟아 완성한 폼페이 최후의 날은 비평가들에게 압도적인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블류로프는 이 작품으로 권위 높은 파리의 살롱에서 일 등을 수상합니다. 바로크 시대를 대표하는 명화가인 루벤스, 렘브란트와 비견해도 손색없다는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그간 무시받던 러시아 미술은 폼페이 최후의 날을 통해 국제적인 명성을 얻으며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혼란한 조국의 모습을 실제 벌어진 비극에 빗댄 그림으로 작가는 조국의 위상을 높이게 된 것이죠. 폼페이에 닥친 재난을 실제와 똑같이 고증해 생생하게 재현한 화가 칼 블류로프. 당시 러시아의 공포스러운 상황을 작품으로 승화하고자 했던 그의 노력은 살아 숨쉬는 듯한 그림 묘사로 이어졌는데요. 여러분은 이 그림 속에서 어떤 이야기가 보이시나요?